몇 년 전에 어, 황금심 여사 장례식에 갔었어요. 가수장이, 가수장이니까 고인이 남기신 그 노래를 기념으로 불러드리고 장지로 모시재요. 뭐 뜻이 좋아서 일어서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죠. 알뜰한 당신은, 알뜰한 당신은. 야, 난 웃, 웃음이, 웃음이 나와서 죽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렇지 않아도 평판이 안 좋은 놈이 남의 장례식장에서 비실비실 웃어, 웃, 웃음이 티비에 나가면 난 망하잖아요. 그래서 혀를 깨밀고 불렀어요. 근데 어디서 웃음이 터졌냐면요, 확 꽃 증정하는, 그래서 꽃 들고 브루베스라는 옛날 사중창단이 있었어요. 남보원 형이 니네 죽으면 잔치 잔치 벌렸네. <laughs> 야, 지금 웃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히트곡이, 유일한 히트곡이 잔치 잔치 벌렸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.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남 얘기가 아니야. <laughs> 내가 쭉 산다는 보장도 없잖아요. 내가 죽으면 뭐 부르겠어요? 딜라일라 어렵지. 제비 박자 얼마나 까다로워요. 무슨 재주로 같이 불러요? 천상 그걸 부를 거 아니에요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아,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. 아무튼 노래 하나를 씨디로 급격히 만든 노래가 있습니다. 모란 동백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걸 부르겠습니다. 뭐 기왕 나온 김에, 생각난 김에 제가 죽어서 여기 있다 치고 어, 한번 불러보죠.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상냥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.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 아, 좋은 사람이었는데.
여기 스무 살 그 청년들은 이제 없습니다. 그러나 여기 켜켜이 쌓인 주름으로 더 깊이 웃는 세시봉 친구들이 함께 있습니다.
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 나이가 들면 늙는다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 뿐이지 해가 갈, 가서 햇수가 이렇게 쌓여갈 뿐이지, 형주 창식이 또 장이 보면은 그런 늙은 모습은 거의 안 보여요. 우리끼리 봐도 그거 맞잖아. 왜, 왜 우리끼리 보면 와, 넌 하나도 안 늙었어요. 그게 그게 저, 저 건성하는 말이 아니라니까.
나는 늙는다래, 늙는다는 말에서 자랑스러움을 느낀다고요. 그게 조금 달라요, 사실은. 늙는 걸 싫어하질 않는다고요. 난 옛날로 어떤 옛날 말하자면 무슨 매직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옛날로 돌아갈래 그러면 안 돌아가요. 물론 늙, 늙으면 그, 그 죽음에 가까워하는 거지요. 죽음에 가까워하는 것도 해결에 가까워하는 거니까 사실은.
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.